이게 요거 잘하면 진짜 수열 잘하는 거야. 이거 잘하면.
그냥 다
에이엔 쓸 줄 알아야지. 에이엔. 봐봐. 에이엔을 어떻게 쓰냐면 위치별로 잡아봐.
n 플러스
여기가 일, 삼, 오 이렇게 가지.
삼,
그럼 뭐야?
이엔 플러스 일, 이 마이너스 일.
이엔 빼기 일이지.
네.
그지? 그 다음 여기 오른쪽이 삼, 오, 칠 가지.
죄송합니다. 여기가 플러스
여기가 이엔 플러스 일.
분의 이.
그리고 분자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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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아, 이.
얘 안 변하지?
네.
그냥 이 써야지.
이. 요렇게, 요렇게 일반항을 잡는 거야. 요렇게.
음.
저걸 십 항까지 합을 다 안 돼요.
맞아? 그럼 부분분수잖아.
네, 부분수 나오네요.
그러면 부분분수 공식이 뭐라고?
앞에 거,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일.
뒤에 있는 것에서 앞에 있는 거를 뺀 거 분의 이 하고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 하는데 요게 기똥차게 이니까 사, 딱 사라지지.
거에서 앞에 거에서 뒤 거 빼주고.
없어지겠네요.
맞아?
네.
그러면 이제 이게 이십일이 되려면은 십 넣으면 되잖아.
그냥 넣으면 네.
그러니까 얘는
시그마
시그마
케이는 일부터 십까지 더했다는 거지.
k는 일부터 십까지.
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. 자, 이렇게 위에 식을 아래 시그마 저걸로 바꿀 수 있는 정도가 되면은 시그마 거의 끝난 거야.
저랑
이게 시그마 목적이니까. 그럼 이제 나머지는 대입만 하면 되죠? 일 넣으면 일 빼기 삼분의 일. 이 넣어봐라. 기똥차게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. 이렇게 가죠?
네.
그럼 여기서 이렇게 다 사라지잖아.
네.
써지니? 이미 바로바로 지워지니까 앞에서 하나 남지. 그럼 끝에서 몇 개 남아요?
하나
하나요.
하나.
남겠네요.
마지막 거 쓰시면 돼요. 십 넣으면은 십구랑 이십일이니까 여기까지 사라져서.
이십일 분의 일, 이십일 분의 일.
근데 그러니까 한 개 남고 건너뛰고 한 개 남으면 뒤에서도 한 개 남고 건너뛰고 한 개 남고.
그렇지. 그런 거지. 똑같아. 왜냐면 전체 개수가 짝수개니까 이 짝수 개수가 맞추려면 앞에 거랑 뒤에 거의 개수가 맞아야죠.
그래서 오 번이다.
답이 있나요?
네.
육십 몇 번이냐 이거.
이거 육십구 번이었습니다.
어, 음, 육십구 번, 오 번이 답이다.
지금 거의 다 하지 않았어요?